나만의 길을 개척하겠어. 길 잘못 들었어. 좆됐다. 안녕하세요. 안녕. 피부가 왜 이렇게 좋냐고? 아니 지금 안 씻어서 기름진 건데. 아이스크림 먹을까? 우리 산책 갈까? 아파트? 지금? 응! 머리 묶고 가? 머리 묶고 가, 나갈까? 머리 너무 튀니까 그냥 나가라고. No. 이렇게 나가봤는데. 무지개 모자가 뭐야? 아, 그 우산 모자? 안 돼!
얼굴이 이만하다.
저번에 한참 걸었는데 걷고 나서 보니까 이십 분밖에 안 지났던데. 오늘은 한 두 시간 걸어보자. 살 빠지겠지? 내가 너무 칼로리 높은 음식을 먹어가지고 좀 걷긴 해야 돼. 두 시간 걷는 거 어렵지 않아. 걷다 보면 금방 두 시간일걸? 무서워. 길 잘못 들었어. 좆됐다.
잠시만, 잠시만.
카메라 들고 있는 사람 나밖에 없다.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? 산책로에 지금 사람이 많은 정도가 아니고 이거 운동회 수준으로 <laughs> 계신데 어떡하지? 잠시만. 사람 진짜 많아. 여기 공원이 큰 정도가 아니고 완전 거대하던데? 이런 데서 사랑에 빠지고 싶다. 완전 낯선 사람이야. 야, 뭐야, 하나도 안 보여. 나 벌써 곁땀 나는데. 니 뭐 하는데 지금? 저 공원 왔어요. 벤치프레스가 뭐야? 아, 뒤에 있는 거? 한번 해볼까? 내가 하는 거 아닌 거 같은데? 이렇게 하는 거지. 뭔가 돌아다니는데 두 마리서? 어, 강아지다. 안녕, 멍멍아. 멍멍아, 안녕. 아, 귀여워.
어머, 강아지들이 돌아다니는데? 엄청 귀여워. 만져도 돼요? 둘이 똑같이 생겼어. 일로 와봐. 집 가는 길 아냐고? 몰라? 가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? 아닌가? 저기 나가는 길인가? 한번 나가볼까? 아니야. 나만의 길을 개척하겠어. 길 잘못 들었어. 좆됐다. 음. 안 돼. 원점인데? 아니, 원점이야. 나 분명히 나갔는데? 이상하다. 뭐 이상한데? 이게 아닌데? 나간 게 어디야 도대체? 왔던 길이 어딘지 기억이 안 나는데? 돌아가라고요? 아니야. 왜 나 갇혔지? 아, 찔러 가야 되는데 내가 안으로 들어갔구나. 밥 먹으러 가야지. 냉면을 먹기엔 좀, 음. 집 가야겠다. 할 게 없네. 아, 힘들어. 앉아. 앉아. 오. 손. 손. 아니, 핥지 말고.